하겠습니다. 마라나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하고 계신가요? 요구하지 않고 감사하면서 내게 주어진 모든 것에 만족하는 것이 우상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라고 주일날 같이 나눴죠. 오늘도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또 우리가 잠깐 방심해서 그 감사를 놓쳤다면 이 시간에 다시 한번 회복되길 바랍니다. 오늘은요, 내 나이 80이 넘으니 오늘에야 내 숨은 죄가 보이는구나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내 나이 80이 넘으니 오늘에야 내 숨은 죄가 보이는구나. 이거는 제가 오늘 사사기 5장 새벽기도 설교를 준비하다가요, 성서학당에서 강의하시는 김기성 목사님이 한 내용을 들으면서 감동받은 내용 중에 하나예요. 이 김기성 목사님은 저에게 그 안식년 기간 동안에 순례자에 대한 개념을 <laughs> 이렇게 깨닫게 하시고 제가 그것을 적용할 수 있게 한 귀한 목사님인데요. 이제 그분이 그 강의를 하면서 시스라의 어머니 얘기를 하면서 박노해 시인의 어머니가 쓴 시를 이렇게 같이 나누더라고요. 근데 제목이 감사한 죄예요. 충격적이지 않아요? 감사한 죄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잠깐 들어가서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한 죄, 새벽녘 팔순 어머니가 흐느끼신다. 젊어서 홀몸이 되어 온갖 노동을 하며 다섯 자녀를 키워낸 장하신 어머니. 눈도 귀도 어두워져 홀로 사는 어머니가 새벽 기도 중에 나직히 흐느끼신다. 이제 평생을 기도로 해왔다는 내용 지나가고요. 또 아비도 없이 가난 속에 연좌제에 묻힌 내 새끼들. 이제 큰아들과 막내는 성직자로 하나님께 바치고 너희 내외는 민주운동가로 나라에 바치고 나는 감사기도를 바치며 살아왔느니라. 이 박노해 시인이 사실 민주화 운동하다가 사형 선고까지 받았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사형 선고 받았지만 살아나게 하신 이런 것들, 또 그동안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신기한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을 감사했는데 이 팔순이 되어서 새롭게 깨달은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내 나이 80이 넘으니 오늘에야 내 숨은 죄가 보이기 시작하는구나. 거리에서 리어카 노점상을 하다 잡혀온 내 처지를 아는 단속반들이 나를 많이 봐주고 공사판 십장들이 몸약한 나를 많이 배려해주고 파출부 일자리도 나는 끊이지 않았느니라. 나는 어리석게도 그것에 감사만 하면서 긴 세월을 다 보내고 말았거나. 감사하면서 긴 세월을 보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요 부분을 이제 그 뒷부분을 같이 한번 볼 텐데요. 다른 사람들이 단속반에 끌려가 벌금을 물고 일거리를 못 얻어 힘없이 돌아설 때도 민주화 운동하던 다른 어머니 아들, 딸들은 정권 교체가 돼서도 살아 돌아오지 못했어도 사형을 받고도 몸성이 살아 돌아온 불쌍하고 장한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나는 바보처럼 감사 기도만 바치고 살아왔구나. 나는 감사한 죄를 짓고 살아왔구나. 어떤 느낌이 드셔요? 물론 자식이 살아 돌아온 거 감사하는 건 당연한데 그 감사 뒤에 이분이 깨달은 게 뭘까요? 나만 보는 감사, 자기와 자기 가족의 안위가 중심이 된 감사에 만족하고 이웃과 세상의 아픔과 눈물을 외면하는 감사에 우리는 얼마나 무뎌져 있었는지 돌아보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이 시를 보고 나름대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는데 그 깨달음 중에 하나인 거죠. 저는 이걸 보면서요, 우리가 내가 감사하는 동안 누군가가 피눈물을 흘리고 또 고통스러워한다면 그건 온전한 감사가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건 또 다른 또 우상 숭배 중에 하나겠다. 왜냐하면 제가 새벽 기도에 그 강단에 앉아서 이 시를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너무 죄송하다. 왜냐하면 목사들은 교인수 늘어나는 거를 감사하잖아요. 부흥을. 근데 그때 다른 교회, 작은 교회에서 눈물 흘리는 목사님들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을겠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되지만 그들의 아버지 되잖아요. 자, 그게 느껴지면서 참 온전한 감사가 뭔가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이제 우리 그 마음속에 이제 주일날도 잠깐 봤지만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laughs> 그래서 제가 뭐 제가 아주 큰 교회는 아니니까. 근데 정말 교회 크기를 자랑하고 성도수를 자랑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 앞에 많이 혼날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그 자랑이 또 다른 우상숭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제 끝없이 이렇게 해산의 수고를 한다, 그걸 들으셨잖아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게 하려고 이제 끝없이 우리가 이제 영적 싸움을 하는데, 그 싸움은 알지 못하는 우상들을 찾아내서 갈라디아 5장에 있는 것처럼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거죠. 우리가 유정옥 사모님 회개한 내용 기억나시죠? 자기가 알지 못했던 내용을 그 까다로운 할아버지를 전도하기 위해서 섬기다가 알게 됐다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참 이 박노해 시인의 어머니가 감사한 죄를 고백한 것이 마음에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나는 어리석게도 그것에 감사만 하면서 긴 세월을 다 보내고 말았거나. 우리가 조심해야 될 우상 숭배는 어쩌면 감사라는 그 기도 뒤에 숨어 있을 수 있는 거죠. 감사를 하지만 그건 알게 모르게 우리의 자랑이 되고, 감사로 표현하지만 그게 내 속에 들어있는 뿌리 깊은 우상일 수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봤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가요? 감사한 죄. 한번 오늘은 길게 하지 않고 이 부분을 한번 집중적으로 두고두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aughs>